시간이 되었으므로 2025년 5월 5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혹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혹 죄를 지었을 때 곧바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자복하여 다시금 하나님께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우리 송석교회가 교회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우리 교회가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잘하여 이 지역사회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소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귀한 교회 공동체로 하나님 자리매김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진리를 살찐데 진리를 팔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공동체로 나날이 나날이 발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저들의 마음의 혼란함과 심란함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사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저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저들이 천국 백성으로 끝까지 살아남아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천국 백성으로서의 위용을 부릴 수 있도록 하시고 천국 백성으로서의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며 십자가를 지고 좁은 문을 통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저들에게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솔로몬에게 허락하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저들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감을 통하여 나날이 구원을 성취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들에게 함께 하시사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세상 끝날 때에 그들의 개인의 종말을 맞이할 때에 하나님 만나 배울 때 잘했다, 충성된 종아 라는 칭찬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저들의 삶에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5절, 신약성경 제성경으로 363쪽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25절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예배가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반듯하게 드릴 수 있는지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알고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한 번 더 귀를 기울여서 신앙의 본질을 아로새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강설의 구성은 예배에 대한 개괄적 설명으로 채우기보다 가톨릭에서 드리는 미사와 우리 개신교에서 드리는 예배를 비교하면서 예배의 의미와 예배 드리는 자의 자세에 대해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설은 예전에 한번 전한 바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은 없지만 구약시대에는 5가지 제사의 규례가 있었습니다. 레위기 1장부터 6장까지 말씀을 읽어보면 알 수 있는데요. 번제, 소제, 속죄제, 화목제, 속건제가 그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자세한 말씀은 오늘 전하지 않기로 하고요. 그 중에서 번제를 보면 우리가 주목해야 할 내용이 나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것 같기도 하지만 또 어찌 보면 그 모습이 생소해 보입니다. 그게 뭐냐면 레위기 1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읽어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 일일이 가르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려면 섬기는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일러주어야 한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식들에게 어른을 보면 인사를 해야 한다, 밥 먹을 때 어른이 먹기 전에 먼저 수저를 들면 안 된다, 노약자를 보면 자리를 양보해야 하고 무슨 일을 할 때마다 항상 이렇게 장유유서를 생각해야 한다, 이렇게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래야 배운 것이 있으니 그렇게 할 거라고 우리가 믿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제사를 드리는 방법을 일일이 가르쳐 주셨는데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을 일깨워주고 그 가운데 영광을 받기를 바라셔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누구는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는가 하며 이거 순전히 엎드려서 절밖에 아닙니까, 목사님? 이렇게 묻곤 하는데 혹은 비아냥대는데 그렇게 삐딱하게 생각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할 때 그것이 우리에게 득이 되는지 실이 되는지 한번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이 될 것이 없는데 그렇게 삐딱하게 냉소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일이 제사를 드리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이유는 그렇게 해서 뭐 하나 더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당신님과 우리가 좀 더 긴밀해지기를, 돈독해지기를 바라신다는 그런 선한 의도가 깔려 있는 것입니다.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받은 은혜를 생각할 때 예배를 준비하며 드리는 과정이 설령 수고스럽다 하더라도 그게 고생이 아닌 이유는 주께서 우리를 당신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벌이 아닌 영생을 허락하셨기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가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음을 생각할 때 어찌 이것이 생고생이요 헛된 수고가 되겠습니까? 근데 놀랍게도 레위기 1장에서도 그러한 수고가 일일이 기술되어 있는 것입니다. 먼저 번제를 하려면 예물이 필요한데 그게 아무거나 가지고 오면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1장 2절 말씀을 보면 반드시 가축을 잡아야 한다고 말씀하는, 그러니까 짐승을 잡는 게 아니라 소나 양 같은 가축을 잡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럼 가난한 사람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가난한 사람에게는 소와 양이 부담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축 중에 비둘기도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레위기 1장 3절 말씀을 보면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렇지 않을 경우 다른 예물을 바칠 수 있다, 이렇게 여지를 준 것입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그 예물을 바치는 사람이 직접 그 예물을 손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예물을 바친 사람이 그냥 예물을 두고 이렇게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예물이 소인 경우에요, 그 머리에 안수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를 그 희생 제물에게 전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예물을 바치는 사람이 직접 그 번제물을 잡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요, 갖가지 뜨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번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직접 내장 있죠? 정강이 있죠? 이거 다 물로 씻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제사장은 그걸 받아가지고 제단 위에 올려놓고 번제를 하여 그 향기를 하나님께 이렇게 이렇게 올려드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주도적으로 당신님을 섬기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지만 그것을 수행하는 과정은요, 전적으로 예배자의 몫이라는 거예요. 예배자의 몫. 하나님께서 번제물의 가죽을 일일이 벗기시고 각을 뜨시고 내장 안에 있는 오물을 씻어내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온 예배자들이 그렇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한 것도 아니고요, 예배자들이 일일이 그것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게 당연한 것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제사장이 그걸 다 할 수 있겠습니까? 물리적으로도 힘들죠. 한두 개가 아닐 텐데. 또 제사의 의미를 생각할 때도 예배자들이 자신이 가지고 온 제물을 직접 손질하는 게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걸 가르치신 것이고 모세는 그것을 받들어 제사의 율례를 정립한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이런 번제를 드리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예배의 본질은 지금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제사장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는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들이나 저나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제사장이 되어 우리가 준비한 예물의 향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구약시대의 제사와 같습니까? 다릅니까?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같지만 누가 제사장인지 물을 때 그 의미가 상당히 다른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우린 예배를 예배, worship 이렇게 부르지만 가톨릭은 예배를 미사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미사라는 용어는 라틴어에서 유래된 말로써요. 그 본뜻이 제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드린 예배와 가톨릭에서 드린 미사가 다르다 같다. 그 의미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린 예배를 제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하지만 가톨릭은 예배를 제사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가 다른지 이제 들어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앞에서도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가톨릭의 미사는 신부가 제사장의 역할을 합니다. 우리 개신교는 여러분이나 저나 모두 제사장, 그러니까 만인이 제사장인데 가톨릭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가톨릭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신부를 만인 제사장 중에 한 사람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신부만이, 오직 신부만이 제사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르죠. 개신교는 목사가 대표하여 예식을 진행할 뿐 우리 모두가 제사장이 되어서 죄의 전가를 위해 예물에 어떻게 해요? 안수를 하고 손질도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헌신의 향기를 올려드리기 위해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헌상할 때 이러한 마음으로 헌상할 필요가 있고 헌신할 때에도 그러한 마음으로 이러한 마음으로 헌신할 필요가 있다. 찬양할 때도 그렇고 기도할 때도 그렇고요.
대표 기도 인도하는다고 해요. 대표 기도를 한다고 그러지 않고 대표로 기도를 인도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이런 의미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다른 것은 가톨릭의 미사는 매주 성찬식을 갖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매주 성찬식을 갖지 않습니다. 교회마다 다르죠. 우리 교회는 보통 1년에 4번 정도 성찬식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앞으로 오게 될 성령 강림주일에도 하게 될 것인데, 저는 지금 가톨릭에서 매주 성찬식을 갖는 것에 대해서 그런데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왜 가톨릭에서 그들이 매주 성찬식을 갖는 것인지 그 이유를 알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화체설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화체설이 무엇입니까? 화체설이란 떡과 포도주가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하지만 개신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린 성찬식 때 먹는 떡과 포도주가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먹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념설이라고 하는데 아시죠? 우리가 먹는 빵과 포도주가 실제 예수님의 살과 피가 아니지 않습니까? 단지 그것을 기념하여 먹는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예배와 미사가 다른 점은 가톨릭에서는 성찬식이란 의식을 통하여 죄 사함을 받는다고 믿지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찬식이 은혜의 수단일 뿐 죄 사함은 오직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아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거듭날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다른 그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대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가톨릭은 왜 이러한 생각을 하는 것일까요? 저는 여기에 다분히 사제들이 가지고 있는 정치공학적인 탐심이 들어있다고 예전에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종교개혁이 일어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직자들의 부정과 성경을 왜곡에 있어 왜곡을 하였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지금부터 500년 전에 교황과 사제들은 자신의 탐심을 채우기 위해 말씀을 왜곡하고요, 온갖 불순한 것들을 예배 의식 속에 첨가하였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의식을 만들고 부정한 면죄부 같은 것을 만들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어지럽게 만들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반기를 들자 교회는 교황의 말에는 오점이 없다. 그러니 반기를 드는 것은 불경한 것이다. 하극상이다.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였고 자신들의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결국 성경을 왜곡하는 잘못까지 범하고 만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1519년에 종교개혁이 일어난 것이고 결국 구교에서 갈라진 게 우리 개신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주 성찬식을 하는 것도 그렇고 성찬식을 통하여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것도 모두 사제만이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특권의식에서부터 비롯된 것이라 하겠습니다. 우린 이러한 생각이 결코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예배의 본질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사제만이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은 성경적인 생각이 아니며 그래서 그 중심에 하나님이 아닌 인간이 세워지려 하는 것은 복음을 위반하는 잘못된 행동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 만민이 제사를 드리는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이로써 사제는 성도를 대표하여 그 일을 수행할 뿐 저 같은 사람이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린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성소의 휘장이 반으로 갈라졌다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구약에서는 제사장만이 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는 누구든지 성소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누구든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18절 말씀에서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을 받아 천국에 가게 되었으니 우리가 할 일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지 구약시대 때부터 제사장을 통하여 드렸던 그 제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단 종파 하나님의 교회, 여호와 증인, 안식일교, 예? 이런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또 히브리서 7장 27절 말씀을 보면 왜 매주 성찬식을 통하여 죄 사함을 받을 필요가 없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7장 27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단번에 자기를 드리셨으니 더 이상 날마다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근데 카톨릭은 매주 성찬식을 통하여 죄 사함을 받는다고 주장하면서 사제가 진행하는 성찬식의 의미를 과장하고 또 왜곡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도 매주 예배를 드릴 필요가 없는 것일까? 그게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온전한 뜻을 알아야 매주 드리는 이 예배의 가치를 바로 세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 그런즉 죄를 해결하기 위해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더 이상 죄사함을 받을 이유가 없으므로 성찬식을 통하여 매주 죄사함을 받는다는 가톨릭의 주장은 잘못됐다. 비성경적이다. 만약 그들의 논리대로 매주 성찬식을 통해 죄사함을 받아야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순간 불완전한 사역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위해 가톨릭의 공식 교리를 찾아보았습니다. 정말로 가톨릭에서 미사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가톨릭의 공식 교리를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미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상 제사를 새롭게 하고 죽음에서 영원한 삶으로의 파스카 신비의 재현이며, 이 파스카는 헬라어로 지나간다는 뜻, 그러니까 부활절을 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그분의 몸과 피를 우리 인간에게 주신 최후 만찬의 기념으로 우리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그리스도 자신을 제물로 하느님께 바치는 신약성서의 성찬을 재현하는 것이다. 예수 가톨릭 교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 부활을 기념하며 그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는 성찬의 잔치를 베푸는 미사는 교회 공동체가 바치는 흠숭, 흠숭은 하나님께 바치는 최고 예배 행위를 뜻합니다. 흠숭의 극치이며 하느님께 대한 완전한 참예와 제사, 속죄, 은혜를 구하는 제사이기에 그리스도교 신자 생활의 중심이며 원동력이 된다. 원동력이 된다. 이렇게 말하면서 미사를 다음과 같이 최종적으로 정의하고 있었습니다. 여기를 주의 깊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미사를 통해 하느님께 대한 최고의 흠숭을 드리고 우리가 범한 죄에 대한 용서를 받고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필요한 은혜를 받게 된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결국 가톨릭은 미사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재현한 것으로 본 것입니다. 그러면서 매주 성찬식을 통하여 죄사함의 의식을 반복한 것이고요. 그러면서 사제의 권위를 높였던 것입니다.
사실 미사란 말은 후대에 생긴 말입니다. 초대교회 때는 미사란 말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 말을 사용한 것은 5세기 서방 라틴 교회에서부터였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빵을 나눔이라는 뜻을 지닌 에우카리스티아라는 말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사라는 의식이 초대교회 때부터 있었던 일이니까 교회가 그것을 전통으로 받아야 한다는 말은 잘못된 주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엎드리는 것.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발에 입을 맞추는 게 예배입니다. 이것은 제사장만 하는 게 아니라 하늘의 백성 모두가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엎드릴 수 있는 것이고, 여러분 모두가 찬양할 수 있는 것이고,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발에 입을 맞출 수 있는 것입니다. 사제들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사랑을 입은 자 모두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일주일에 한 번 주일에 모이기로 우리가 약속한 것이고요. 마음이 있으면 요즘 수요예배 참석을 많이 안 하는데 수요일에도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또 마음이 있으면 무덤을 찾는 여인들처럼 이렇게 새벽과 아침 예배 이곳에 나와 주님을 만나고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예배의 중요성을 일깨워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제가 해야 될 일이니까요. 예배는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현재의 관계를 보여주는 시금석과도 같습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게, 하나님을 귀하게 생각하는지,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지, 그게 습관이 되고 문화가 된다면, 예? 예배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유익한 여러분들의, 우리의 유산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드리는 것을 삶의 큰 목적으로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을 삶의 가장 큰 목적으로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린 보다 주도적으로 우리의 예물을 손질할 필요가 있습니다. 보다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할 필요가 있습니다. 죄 사함을 받은 우리가 그럼에도 오늘도 죄를 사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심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너무나 죄송하니까, 너무나 죄송하니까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켜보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오늘도 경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오늘도 예배 드리는 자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도 쉬고 내일도 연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죄짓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기쁘고 즐겁게 반듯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십시오. 샬롬.